이제 벌써 고추에서는 벌써 이 제가 구입을 할 때는 이 고추 꽃망울 같은 게 없었거든요. 그 일주, 일주일 동안 그 사이에 지금 꽃망울이 지금 지고 있습니다. 빨리 이 바람이 좀 멈춰야지 고추를 심을 텐데, 찬상 제가 계획한 오 일까지 기다려야 할 그런 결과도 나올지 모르겠어요. 아이고, 아이고 바람, 아이고, 보셨죠? 안녕하세요, 정읍아빠입니다. 저는 지금 칠 일째 모두싹 희석한 물에 고추를 담가두고 있는데요. 그 이유는 좀 외부적인 요인인데, 이 날씨하고 특히 날씨 중에서도 냉해나 바람, 이 새떼들 때문에 지금 고추 모종을 심기를 지금 주저하고 있습니다. 며칠 전에 심은 고추들은 아예 망가진 상태고요. 완전 이거는 이제 뽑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맛있겠어요. 위에 순이 있는 것들은 좀 새들이 다 쪼아먹어 가지고 완전 망가졌네요, 이거. 음, 이렇게 가다가는 고추 모종을 몇 번 더 사와야 할, 사와야 할 상황까지 올 것 같습니다. 아, 전 다시 집으로 왔습니다. 이제 일주일 동안 이 고추 모종을 모두싹에 희석한 물에 담가 두었는데 좀 뿌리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. 그래서 썩 나쁘지는 않고요. 뿌리들이 왕성하게 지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너무 오래 두면 안 될 것 같아 갖고 일단 이 물에서 건져냈습니다. 일단 가식을 할 생각도 좀 했는데 오늘 바람도 만만치 않아 가지고 가식도 오늘 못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물을 빼주고 그냥 이대로 둘 생각입니다.
근데 올해는 진짜 날씨가 도와주질 않는 것 같아요. 작년에도 이렇게 바람이 불지는 오랫동안 불지는 않은 것 같은데 올해는 진짜 유난히도 바람이 심하네요. 이러다 고추 농사를 지을지 지을지 모를지도 모르겠네요, 진짜로. 근데 벌써 고추에서는 벌써 이 제가 구입을 할 때는 이 고추 꽃망울 같은 게 없었거든요. 그 일주, 일주일 동안 그 사이에 지금 꽃망울이 지금 지고 있습니다. 빨리 이 바람이 좀 멈춰야지 고추를 심을 텐데 찬상 제가 계획한 오일까지 기다려야 할 그런 결과도 나올지 모르겠어요. 아이고, 아이고 바람, 아이고 보셨죠? 싸그리 넘어가네. 바람이 더 불게 되면 안으로 들어놔야 되겠습니다.